광물이 더 있어야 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나?
이 총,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 총 팔아버릴까?
테란이라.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
아, 정말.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나한테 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확실해?
이 전쟁에 민간인의
중이야.
난 배신.
자리는 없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누가 또 화난 거지? 훈련은 됐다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모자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오염된 강타를 사용할 수 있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해.
옳든 그르든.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이 총 팔아버릴까?
근위병을 확대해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뭐 시키면 해야지.
업그레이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가서 도와줘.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난 배신자가 아니야.
거긴 건설 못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삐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뭐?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하, 나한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끝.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하고 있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느낌이 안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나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누가 또 화난 거지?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이 업그레이드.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뭐 시키면 해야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전쟁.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습니다. 나한테 불만이
거기엔 건설 못해.
사방이 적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무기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핵공격 감지. 지지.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laughs> 우리 팀이 죽여주는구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 시키면 해야지. 훈련은 됐다고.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함께라면 어떤 적든 처단할 수 있다.
오늘 황제
거기엔 건설 못해. 광물, 거기엔 건설 못해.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해. 네, 상태 좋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교전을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좋았어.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침착하게.
알아서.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명령대.
거기엔 건설 못해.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업그레이드 끝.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나중에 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해줘. 원한다면 지금 해도 돼.
아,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계속하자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
황제
적이 우리 기지에
제이씨
폐하가 뒤에 계신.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공격받고 있어.
저그를 들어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고맙다는 말은 굳이 할 필요 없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